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바로 캣인어독스월드 mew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뮤코인의 엄청난 호재 한 가지를 찾아냈어요. 자, 지금 기사화도 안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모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 여러분들 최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자, 또한 오늘 영상에서는요, 현물 트레이딩 아닙니다. 뭐 빗썸, 업비트에서 현물로 매집하는 게 아니고요, 선물 포지션을 잡을 거예요. 저희 역시 마찬가지로 현재 보이시죠, 여러분들? 레버리지 20으로 현재 뮤코인의 롱 포지션을 잡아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왜 이렇게 무리해가면서 20배 이상의 레버리지를 잡았는지 영상을 통해 상세하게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이 뮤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뮤코인의 호재가 뭔지부터 함께 살펴보실게요. 자, 함께 가시죠. 자, 최근 뮤코인 이 캣인어독스월드 이슈부터 한 가지 빠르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로빈후드 얼마 전에 상장이 좀 했었죠. 자, 비트겟, 크라켄, 바이비트, 자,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이 뮤코인이 여러분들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에 상장이 안 되어 있어요. top tier 거래소, 해외 거래소에는 아직까지 상장이 안 되어 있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 바이낸스에 상장될 수 있는 on-chain 데이터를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2분 전이에요. 자, 여기 어디에요, 여러분들? 바이낸스 deposit. 바이낸스 deposit은 뭡니까? 바이낸스 수수료잖아요. 바이낸스 월렛에 지금 이 뮤코인이 $1000, $1000씩 입금이 되고 있는 on-chain 데이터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뮤코인 재단에서 왜 바이낸스에 뮤코인을 입금을 시킵니까? 자, 바이낸스 상장밖에는 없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자, 현재 로빈후드에 이 뮤코인이 상장을 하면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한번 나와줬단 말이죠. 자, 그런데 로빈후드 아니고 바이낸스면 어떻습니까? 바이낸스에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지금부터 미친 상승분이 한 번 더 나와줄 수가 있다. 그 상승분이 여러분들 100% 이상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 밈대장 역시 마찬가지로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의 선물 포지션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물 시장에서 여러분들 폭발적으로 상승을 해봐야 100%예요. 자, 그런데 선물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현물 시장에서 100% 상승을 하면은요, 선물 시장에서는 1000% 상승을 한다, 2000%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완벽한 호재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럴 때 선물 포지션 잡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차트 한번 상세하게 살펴보시면은요, 자, 로빈후드에 상장을 하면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한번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위에서 내려오는 빨간색 라인 보이시죠, 여러분들? 200일 이평선이에요. 200일 이평선을 뚫어내지 못하고요, 다시 한번 상승했던 분만큼 거의 대부분의 수익분을 다 반납을 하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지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바닥을 찍어주고 한번 말아 올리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녹색 양봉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양봉에서 제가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입한 포지션 보이죠, 여러분들? 약 1000불 정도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많이 투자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200불에서 1000불 사이 여러분들 여유 있는 돈 없어져도 괜찮다는 돈만 선물 포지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보시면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 20배 레버리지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좀 떨어지고 있죠. 마이너스 11% 정도 하락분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도 마이너스 11%가 0.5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때 어떻다? 미친 수익분을 볼 수가 있다. 자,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돈 들어가면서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200 USDT 얼마입니까? 약 한 30만원 정도 돼요. 30만원 정도 되는 이 200 USDT를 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드리느냐? 자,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 있으시죠, 여러분들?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단 1분 만에 공짜로 200 USDT 받기 설명란이 있습니다. 자, 밈대장TV 엘뱅크 추천 가입 링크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엘뱅크 추천 가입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은요, 공짜로 여러분들 200 USDT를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돈 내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해당 200 USDT 얼마예요? 약 한 30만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이 30만원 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바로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에 여러분들 20 레버리지 20배 쓰셔가지고 지금 바로 선물 포지션, 롱 포지션 잡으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공짜잖아요. 어차피 청산 당해도 부담 없는 돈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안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단 한 가지 미션이 있어요. 자, 선물 계정으로 500 USDT를 입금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 500 USDT는 얼마입니까? 한 60만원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 이 돈을 쓰라는 게 아닙니다. 입금만 해놓고서 여러분들 200 USDT를 받으신 다음에 이 500 테더 같은 경우는 다시 여러분들 계좌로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절대 500 테더 같은 경우는 사용하지 마시고 뭐라고요? 200 USDT 공짜로 받은 USDT만 가지고 지금 바로 캣인어독스월드 20배 롱베팅 하셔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이 뮤코인 캣인어독스월드 재단에서 바이낸스 deposit으로 입금을 시키고 있다. 이 말은 바이낸스에 상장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자, 하지만 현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업비트와 빗썸에서 현물 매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현물 해봐야 여러분들 상승을 해봐야 80% 이전에 여러분들 로빈후드에 상장을 했을 때 얼마예요? 80% 정도 됐었어요. 자, 80% 선물 계정 10배 포지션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800%예요. 800%. 아시겠죠? 자, 20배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1600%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는 거예요. 공짜로 200 USDT 공짜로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보신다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망설일 필요가 없으십니다. 단 1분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으로 멘징하실 기회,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위에서 내려오는 100일 이평선, 60일 이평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데드 크로스 구간이죠. 21 이평선이 61 이평선을 이탈을 했고요. 자, 또한 21 이평선이 다시 100일 이평선을 이탈을 하는 데드 크로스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 녹색 라인 100일 이평선을 지지를 해주고 다시 반등을 해준다라고 하면은요, 앞으로 200일 이평선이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어요. 자, 200일 이평선을 한번 뚫어내고요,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가상화폐 시장이 이란과 이스라엘, 자, 또한 뭐예요 여러분들, 미국이 개입을 하면서 전쟁 시국이죠. 이 전쟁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가상화폐 시장이 엄청난 악재가 생기면서 모든 코인들의 하락세를 좀 맞고 있는데, 자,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 이슈를 떠나서 엄청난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 자, 바닥 구간까지 완벽하게 찍어줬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예요? 완벽하게 개미들이 다 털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바닥 구간에 접어들었고요. 지금부터 미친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밈코인 시장의 트렌드가 생겨났을 때 가장 먼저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뮤코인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 바이낸스 상장을 하면서 다시 밈코인 트렌드가 생겨날 것이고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역시 여러분들 레버리지 20배로 들어갔기 때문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까 11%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2%, 결국에는 여러분들 양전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한 1000불 정도는 전 투자를 해놨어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공짜로 USDT 받으신 다음에 지금 바로 여러분들 바이낸스 상장 공지가 올라오기 전에 미리 진입하시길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윤대장이었습니다.